안녕하십니까, 한잘알입니다. 요즘 그 개팔자가 이 전에 비해서 거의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만은, 아주 옛날에는 특히 이 중국에서는 개가 잔인하고 아주 흉악하고 나쁜 동물의 이 표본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만들기 시작하던, 어, 고대에 이 개견자 있지 않습니까? 개를 그린 글자인데 개견자 혹은 이렇게도 쓰는 이 개견자, 이것이 들어간 글자는 대부분 나쁜 의미를 가졌습니다. 예를 든다면 여기다가 이 왕자를 붙이면 미칠 광자죠. 미친놈 할 때 광자죠. 그리고 간교하다 할 때 이 교자를 쓰면 또, 아, 이 교활할 교자죠. 활자도 이렇습니다. 교활, 예, 아주 교활하다 할 때 교활, 다 여기 개견자가 들어가죠. 네. 그리고 아주 그 좁다, 예, 넓어야 되는데 좁다 할 때도 이 협자를 씁니다. 예, 협, 좁을 협. 예. 그런데 이 좁을 협자에다가 그 헤아리다, 그리고 분량, 수량을 의미하는 이 량자, 량자를, 예, 량자, 이 량자를 더하면, 예, 헤아리다, 분량, 수량 할 때 량자 있죠. 어, 량자 많이 쓰는 글자입니다. 이렇게 하면 협량 그러면, 어, 이게 바로, 어, 속 좁은 사람, 음, 째째한 사람, 그리고, 어, 앞뒤가 꽉 막힌 사람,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협량이라고 얘기하죠. 협량. 여기 협자를 한번 볼까요? 이 부분에 협자를 자세히 보면 이것이 원래 협자의 원래 모양인데, 이것은 바로 큰 대자는 팔을 쭉 펴고 서 있는 큰 사람이죠. 사람이고, 여기 보면 또 두 사람이, 여기도 한 사람, 여기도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힘센 거인이 이 겨드랑이에다가 두 사람을 끼고, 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음, 막 주무르는 그런 장면이 바로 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끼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낄, 낄 협자예요. 그런데 여기다가 사람 인자를 붙이면, 오, 사람을 마음대로 오, 끼고 이 흔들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러니까 힘센 사람, 그러니까 협객, 예, 뭐 의협, 뭐 협객 이런 말, 무협, 또 무협지 할 때 무협, 무협, 무자 정확하게 써야죠. 이 무협, 예, 무협, 협객 할 때 이 협자가 됩니다. 예.
그런데 어, 이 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좀 세상의 세계에서 그 속 좁은 사람들을 대부분 일본 사람들, 특히 일본의 정치인들이라고 어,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여러분 그 일본의 그 사도광산에 그 이 그 징용이 되어 가지고 어 죽거나 뭐 부상을 당하거나 했던 수많은 우리 그 이 그 당시 조선 사람들 그 희생자 추모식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한 것이지만, 사도광산, 이 사도, 사도광산은 원래 한자로는 좌도라고 썼는데 일본어로는 사도라고 했습니다. 사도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참 일본 정치인들은 여간해서 사과를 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보면 뭐 누군 간에 사과도 잘하고 잊어버리기도 잘하는데, 그러니까 사과도 잘하고 잊어, 잊어버리기도 잘하는 것은 우리가 아량이라 그럽니다. 아량. 예, 아, 아량, 아에다가 량, 아량, 예, 아량. 예. 사람이 아량이 있다. 사람이 아량이 넓어야지, 이렇게 하죠. 그런 우리 민족인데, 또 일본 사람들은 물론 일본 사람들에게도 에서도 아주 착하고 양심적이고 그, 그런 지식인들이 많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유독 정치인들은, 정치인들은 사과를 잘 안 하는, 어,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뭔지 참 그, 어, 생각해 볼 여지가 많은 것이죠. 예. 예, 그 참. 그런데 이 흥미로운 것은 말이죠. 이 아량이라는 두 글자, 아니요, 아, 협량. 이 협량이라는 협자, 협자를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이렇게 약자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협자. 이 협량이라는 협량, 협량, 이 협량이라는 말이 중국이나 우리가 만든 말이 아닙니다. 누가 만들었냐? <laughs> 바로 일본 사람들이 자기들 가운데서 속 좁은 인간들을 가리켜서 협량이라고 했습니다. 아, 이 바로 Made in Japan이죠. 이 단어는, 협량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그 요즘 그 우리나라에도 어, 협량이 갈수록 많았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아량이, 우리나라는 옛날에는 아량이 많은 사람이, 넓은 사람이 많, 아량을 가진 사람이 참 많았는데, 그런데 요즘은 갈수록 갈수록 뭐 때문인지, 어쩌면 다 이권, 돈 이런 것 때문인지 몰라요. 이 아량 있는 사람들이 기하급수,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 협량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 참 걱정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어, 유례가 없는, 거의 유례가 없는 극심한 대립과, 대립과 갈등이 계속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이 나라가 뭐 이제는 거의 반쪽으로 갈라져서 양쪽이 조금도 이 아량을 발휘하지, 발휘하지 않고 협량만 가지고 어, 어, 이 참, 이, 어, 고집하는 그런 음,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민족이 예로부터 참 아량이 있는 민족인데 조상의 그 빛난 얼, 그러니까 이 아량을, 아량, 이 아량을 아, 좀 회복해서 좋은 사회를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집니다. 안타깝습니다.